일 Pcs 스테인레스 스틸 기울어 진 바닥 미세 다공성 필터 청소 그릇 쌀, 청소 그릇 깔때기 필터 야채, 과일, 콩 및 파스타 세척을위한 미세 메쉬 필터, 주방 미세 다공성 깔때기 청소 그릇, 편리하고 실용적인 배수, 야채 청소 및 배수 필터 바구니, 주방 소쿠리 학교 용품, 학교로 돌아가기, 워스 오 점 칠삼 달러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일 Pcs 스테인레스 스틸 기울어 진 바닥 미세 다공성 필터 청소 그릇 쌀, 청소 그릇 깔때기 필터 야채, 과일, 콩 및 파스타 세척을위한 미세 메쉬 필터, 주방 미세 다공성 깔때기 청소 그릇, 편리하고 실용적인 배수, 야채 청소 및 배수 필터 바구니, 주방 소쿠리 학교 용품, 학교로 돌아가기, 워스 오 점 칠삼 달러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일 Pcs 스테인레스 스틸 기울어 진 바닥 미세 다공성 필터 청소 그릇 쌀, 청소 그릇 깔때기 필터 야채, 과일, 콩 및 파스타 세척을위한 미세 메쉬 필터, 주방 미세 다공성 깔때기 청소 그릇, 편리하고 실용적인 배수, 야채 청소 및 배수 필터 바구니, 주방 소쿠리 학교 용품, 학교로 돌아가기, 워스 오 점 칠삼 달러 원, 육십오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